이천십팔 년 한화이글스는 십일 년 만에 포스트시즌에 진출했다. 하지만 삼 위를 차지한 한화는 준플레이오프에서 키움에 패했다. 그게 마지막이었다. 칠 년간 바닥을 헤맸다. 이천이십오 년 한화가 기적을 일으켰다. 시즌 막바지까지 일 위를 기대했지만 아쉽게 정규시즌 이 위로 마감했다. 칠 년 만에 가을야구였다. 문현빈, 노시환이 폭발했고 채은성이 주장으로 팀을 이끌었다. 폰세와 와이스의 원투펀치는 두려움의 대상이었다. 한화는 플레이오프에서 삼성을 꺾고 한국 시리즈까지 올라갔다. 같은 시즌 타이거즈는 팔 위였다. 이천십칠 년 우승 후 이천십팔 년 육 위, 이천이십사 년 우승 후 이천이십오 년 팔 위, 칠 년 주기설이라는 이야기가 흘러나온다. 기아는 칠 년 만에 우승하고 침몰했다. 한화는 칠 년 만에 부활했다. 운명의 장난 같은 이천이십오 년이었다. 시월 이십육일 한화는 잠실에서 엘지와 한국 시리즈를 치렀다. 십팔 년 만에 잠실 포스트 시즌이었다. 누군가는 졌지만 충분히 싸웠다고 하고 누군가는 무척 아쉬워하고 있다. 광주에서는 아무도 야구를 보지 않았다. 기아 팬들은 티비를 껐다. 칠 년의 영광이 만든 일 년의 절망. 역사는 반복된다.